행돌님 일, 이 주 전에 봤을 때 레디 아니셨어요? 발로란트는 놀랍게도 육십 일에 한 번씩 act가 바뀐답니다. 그러면 레디였던 사람들은 랭크 초기화가 되고 불멸 일로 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지금 현재 Radiant도 단 백이십칠 명! 나머지는 다 불멸. 벌써 칠백팔십 점 어떻게 했냐고? 내 말이. 진짜 어떻게 했노? 졸려 보일 수밖에 없을 때가 완전 이제 위에다가 둬가지고 내가 그냥 평범한 표정을 짓잖아. 그러면 이렇게 눈을 감아. 근데 이제 눈을 크게 떠야 돼 완전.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연막 한번 하, 할까? 연막 말이 없네 갑자기. 바인드는 클로브긴 해. 클로브 한 판 가겠습니다.
시간은 얼마든지.
스파이크 설치.
눈을 가려주지. 상쾌하네. 치명 조심해. 재장전 중.
일사 이사
시작.
쓰리, 투, 원, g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one long. Sorry. 아, 아깝네. 이거 통한설이네? 아, 이럴 거면 이렇게 안 했지. 아, 이거 롱한설인데 왜 long을 나가 또? 희한하게 한다니까 걔는. 매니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아, 제발. 아, 저 왜 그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왜 그래?
A.
연막 투하. 여기 경기 중. 궁극기가 준비됐어.
뻔해 이 새끼야, 뻔해.
黒かまかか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너 <laughs>
연막 투하.
아, 죽기 싫다. 어?
여기야.
<laughs> 핵 아닙니다. 핵 아니에요.
이건 괜찮아져.
아, 근데 아까 진 거 너무 눈앞에 아련하는 거래. 나 그 한 발을 못 맞춰가지고.
볼 수 없을걸?
ドロ
先、先見る。
I think B, I think B. 요루로, 요루로.
눈을 가려주지.
ワンティーピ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ow 에이치피. 티피 타고 갔을 수도 있는데요.
Planting now.
Nice. Got it.
연막 투하.
겹이. 솔로인 것 같은데. I think 티피? Nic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아, 선인장 안에 못 올라가는데!
좋았어. 개운하네.
이렇게 smoke spike.
볼 수 없을걸?
이렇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laughs> 아, 이 자식 셰리프 참 잘 쏴, 진짜. 어? 왜 부끄럽지? 왜? 내가 왜 부끄러워?
연막 투하.
혼자 떠드는데 말이야. 아, 근데 진짜 절대 안 온다. I can smoke?
눈을 가려주지.
아, 안 되겠다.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오이! <laughs> 이야, 잘 맞는 거 봐라! 야, 샷이 쫙쫙 달라붙는다, 그냥, 어?
나왔잖아. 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
아, 신고하지 마세요. 진짜 미안해요. 아, 또 정지 먹어요, 진짜. 아, no smoke? 오케이. 아니, 니가 안 했으면 그거!
나 어디 안 간다니까.
공포를 맞이해라!
니가 그거 안 했으면 내가 연막 안에 들어가가지고 다 잡았을 텐데! 아니, 빨리만 해주던가. 아, 나 그럼 에이쇼 갔을 텐데, 그냥.
연막 투하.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네?
요루 처치.
재장전.
웃긴 놈이네, 이거. <laughs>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뭐야. 아, 각을 이렇게 커버하고 있었구나. Go away.
스파이크 확보.
Can you prowler first?
간다. 연막 다수 지름길. 찌릿할 거다.
재장전 중.
이게 맞아? 그렇지.
찍자.
メイドアウトシャワー。
재장전 중.
よしよし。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I think this round take shower and go B. 요루 T P.
저쪽이야.
Care hookah. I think we can go B long. And I smoke uh, hookah and C T and take elbow, okay? Give me spike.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가자 가자.
Any break?
내가 처리하지.
연막 다수 투하.
지나가지.
선물이다.
내가
와, 저걸.
어딜 가려.
Nice.
궁극 악몽을 선사하마. 놈들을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You can play. Oh, never mind. They have smoke, I think.
빵야 빵야.
뒤에 적발견.
응, 재장전 창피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arry. <laughs> Uh, just hold the position. I think enemy pushing.
폭탄 받아라!
よし、push maybe.
I should pushing, okay.
이런 내 카메라가.
Nice.
フェイド B long。
I can smoke, I can smoke.
フェイド B long、フェイド B long。
Edge, edge.
다수 투하.
レイズブラインドする。
Alright guys, guys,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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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ction. I go. Be lock.
저리 꺼져.
Only one fade B back side.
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 숨었어?
눈을 가려주지.
서른 되고 일단.
스파이크 설치 완료.
다음은 누구냐?
I can smoke.
꼼짝 마라. 이제 꿈 깨시지.
한 명 남았습니다.
Off.
안 한다. 이건 좋고.
내가 찾아주지.
Nice! 연막 어땠는데? 연막 어땠는데?
너무 시시하네.
Good smoke, right?
있잖아.
Good smoke, good smoke.
나랑 나란히지.
えい。
<laughs> 연막 carry. 트레이드 방지. 이런 센스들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텐즈를 팔 대 영 낸 거거든요, 사실. 예? 이런 센스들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Radiant 행돌을 만들어낸 거고요.
아, 안 찍혔었는데. 고해 고해 고해. 근데 아, 이거 무조건 B 가야 된다 원래. I can smoke. Smoke now.
탈출. 연막 다수 투하.
One
누굴 쏜 거 같은데? 선물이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three, I
Nice.
스파이크 설치 완료.
three
I watch backside. It's okay. I watch backside.
적군이 한 명
This time.
오케이
남았습니다.
Care behind, care behind. Back side, back side. Triple, triple, triple.
So you go first. You go firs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i.
또 하나 보내.
난 일 대일 안 져! 이번 판은 다 이겨줄게 그냥.
네. 탈출.
네, smoke.
연막 다수 투하. 받아라. 시작.
뭐해 사이퍼야? 왜 안 봐? I watch behind.
개운하네.
Care go city. One T P side.
오케이, 샤워. Where?
One H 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H P, H P, H P. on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이야.
one A. 어쩔 one A.
눈을 가려주지.
One, two.
Carry!
공격팀 승리.
Let's go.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그 뒤로도 쭉 이기는 거야.
귀여운 자식. 아, 이거야. 어? 절대 안 져 그냥 이 판은. 어? 이런 판은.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삘탄 행돌의 무서움. 구독! 구독! 구독!